안녕하세요. 스위치온 내 마음의 불을 켜라. 올해는 청룡의 해이기 때문에 청룡에 대해 얘기해보고 또한 그려보려고 합니다. 한국화 물감과 종이 장지를 사용해서 그려보았어요. 한국화는 장지에 그림을 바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이에 그림을 그린 후 먹지를 사용해서 옮겨서 그리기도 하고 장지 위에 밑그림을 올려서 볼펜으로 밑그림을 눌러가며 외곽선을 따라 그린 다음 형태만 보이게 해서 채색하면서 모양을 잡아가는 그림을 그리는 편이죠. 왜냐하면 한국화는 창호지 종이의 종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우개로 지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지우개로 지우게 되면 종이가 밀려서 찢어지거나 또 일어나게 되죠. 한국화 종이는 그림의 종류에 따라서 그리는 종이가 다르기 때문에 처음 한국화를 접하는 사람들은 조금 생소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한국화 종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한국화 종이로는 합지, 화선지, 옥단지, 순지, 장지, 홀지, 배접지, 파지 등이 있는데요. 종이의 특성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합지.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종이 적당한 두께와 단단함이 특징이죠. 인쇄물이나 숫자에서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화선지, 서예, 수묵, 연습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얇고 잘 번져요. 그리고 옥단지, 화선지보다가 좀 더 품질이 좋습니다. 보통 옥단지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볼펜으로 따라 그리고 뭐 이런 것 밑그림 연습용이죠. 그쵸? 그리고 순지. 순지는 얇은 한지라는 뜻으로서 흡수력이 빠르고 종이가 얇아서 부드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감이 바래지기가 쉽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교포수를 하는데 아교포수를 하면 안 번지죠. 그리고 장지, 순지보다가 두껍고 순지가 두 번 이상 겹쳐진 종이를 지금 제가 사용하는 종이 그것을 장지라고 합니다. 견고하고 흡수력이 매우 좋아요. 수채화 작업하는데도 좋습니다. 그리고 홀지, 순지와 비슷한 특징으로 순지보다가 더욱 얇죠. 찢어지기가 쉽습니다.
배접지, 배접용으로 사용하는 종이죠. 파지는 쓰고 남은 종이를 파지라고 합니다. 물 조절 하실 때 파지를 많이 사용하죠. 숫자에서 화장지 사용하는 것처럼 파지를 씁니다. 그리고 청룡을 그리는 영상은 한국화실에서 배우면서 그렸기 때문에 그리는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쉽지만 중간중간 완성되어가는 사진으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그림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면을 찾아가며 그려야 한다는 점이죠. 반대로 말하자면 그림을 선으로 그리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한국화 그림의 좋은 점은 유화나 아크릴처럼 덧칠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장지가 흡수력이 매우 좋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물을 뿌려가며 색을 입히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특유의 부드러움이 살아납니다. 그림을 그릴 때 제일 먼저 덩어리감을 찾아가며 그려야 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입체감을 먼저 찾아가며 그리라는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을 먼저 잡아줘야 되죠. 셋째, 그런 다음에 세부적으로 명암과 색을 넣어가며 그리면 됩니다. 모든 그림은 색을 넣는 종이가 마른 다음 색을 넣어야 한다는 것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색이 맑죠. <laughs> 지금 그리고 있는 청룡은 언제 많이 그렸을까 하고 찾아보았어요. 청룡은 궁궐이나 관청의 대문 이런 곳에 귀신을 물리치는 용도로 그려서 붙였다고 합니다. 액운을 막아주는 그림이죠. 동양에서는 상상의 동물로 파란색 또는 초록색을 띤 용을 청룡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전설에 전해지는 얘기로는 용이 돌을 깨우치면 비늘이 파란색이나 초록색으로 변해서 청룡이 된다고 하는데, 사신 중에 가장 존엄하고 고귀한 존재로 심해 용궁에 산다고 전해지는데 하급 용의 수장이라고 합니다. 풍수학적으로 풀어보면 동쪽에 흐르는 물을 놓으면 청룡의 힘을 끌어내 길조가 된다는 말도 있고, 사신 중에 동쪽을 수호하며 오행 중 나무와 봄을 관장한답니다. 청색을 상징하고 비와 구름, 바람, 천둥, 번개를 비롯한 날씨와 기후, 식물을 다스리는 생명의 탄생을 다스리는 역할도 가지고 있다고 하죠. 나무키에 있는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옛날 기우제를 동쪽 바다에서 지냈나 봅니다. 이렇게 청룡을 그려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황금나무와 해바라기 관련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